다시 초여름 더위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다소 선선했던 어제보다 낮 기온이 7, 8도가량 높겠는데요. 오늘 서울 낮 기온 26도, 광주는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낮에는 더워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해지니까요. 큰 일교차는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 낮 기온 살펴보면 먼저 중부지방 어제보다 4도에서 8도가량 높겠습니다. 춘천 26도, 강릉 28도까지 오르겠고요. 남부지방 낮 기온 어제보다 많게는 9도가량 높겠습니다. 전주 28도, 대구 30도, 울산은 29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특히 햇볕이 강해 오존 농도가 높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방 오존 농도가 주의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또 자외선 지수도 전국이 높음 단계 이상을 보이겠고요. 특히 보라색으로 표시된 세종과 대전 등 충청과 호남 일부 지방은 위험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바르셔야겠습니다. 대기정체와 중국발 스모그가 서해로 유입되면서 오늘 인천과 경기 북부는 종일, 서울과 경기 남부, 충남은 밤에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주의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주말까지는 대체로 맑은 날씨 속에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일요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6월 첫째 주에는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고 다소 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